오고 있는 자동차 2026 현대 그랜저, 미래의 품격을 재정의하다. 2026년형 현대 그랜저는 단순한 세단이 아닙니다. 이 차는 럭셔리와 혁신, 그리고 정숙함의 경계를 새롭게 쓴 작품입니다. 1976년 첫 세대 이후 그랜저는 항상 국산 프리미엄 세단의 기준이 되어왔지만 이번 2026년형은 그 이상의 세계로 도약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그랜저 2026은 parametric shield 디자인을 더욱 진화시켰습니다. 전면부는 마치 하나의 유리 패널처럼 매끄럽게 이어진 full wide LED light strip이 미래적인 분위기를 연출하고 볼륨감 있는 보닛과 넓은 그릴은 압도적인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측면부는 유려한 roofline과 크롬 라인이 조화를 이루며 뒷모습의 수평형 rear lamp는 세련미의 정점을 찍습니다. 단단하면서도 부드럽다는 모순된 감각이 완벽히 공존하는 디자인이죠. 실내로 들어가면 단 한마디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건 거의 제네시스 수준이다. 2026 그랜저의 인테리어는 이전 세대보다 한층 더 고급스럽고 세련되었습니다. 대시보드는 파노라마 curved 디스플레이로 구성되어 27인치 통합형 OLED 스크린이 운전자 중심의 공간을 완성합니다. 스티어링 휠은 미니멀한 4스포크 디자인으로 변경되었고 gear selector는 steering column으로 이동해 센터 콘솔이 더욱 깔끔해졌습니다. 시트는 semi aniline 가죽과 친환경 리사이클 소재로 마감되어 감촉과 지속 가능성을 모두 잡았습니다. 조용하고 부드러운 주행감 덕분에 도심 속에서도 고요한 안식처에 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NVH, 소음 진동 불쾌음 개선은 분명히 체감됩니다. 파워트레인 역시 눈에 띕니다. 기본 모델은 2.5리터 가솔린, 상위 trim은 3.5리터 스마트스트림 V6, 그리고 하이브리드 버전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기모터의 즉각적인 반응성과 엔진의 부드러운 회전이 완벽히 조화되어 연비와 퍼포먼스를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약 6.8초 만에 도달하는 가속력은 럭셔리 세단 이상의 힘을 보여줍니다. 주행 보조 시스템 또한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HDA3, 고속도로 주행 보조 3, smart cruise control, 지능형 주차 보조 시스템 등 첨단 기술들이 대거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운전자가 아니라 차량이 도로를 읽고 판단하는 시대가 된 것이죠. 실제로 차선 중앙을 정교하게 유지하며 앞차와의 거리, 곡선 구간, 속도 제한까지 스스로 조절하는 모습은 감탄을 자아냅니다. 또한 2026 그랜저는 OTA, 무선 업데이트 기능을 지원하여 차량 소프트웨어를 주기적으로 업데이트할 수 있습니다.
즉, 차를 구매한 이후에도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똑똑해지는 차가 되는 셈이죠. 안전성 측면에서도 그랜저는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8개의 에어백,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측면 회피 조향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 시스템 등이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현대차는 이번 모델에서 사람 중심의 안전을 가장 중요하게 설계했다고 강조합니다. 승차감은 부드럽지만 단단합니다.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노면의 미세한 진동까지 흡수하고 코너링 시에도 차체를 안정적으로 잡아줍니다. 장거리 주행 시 피로감이 적고 도심 주행에서는 조용하고 부드러운 느낌이 인상적입니다. 연비는 하이브리드 기준 복합 리터당 18km, 가솔린 2.5 기준 리터당 12km 정도로 준수한 편입니다. 경쟁 모델인 K8, 제네시스 G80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 2026 그랜저는 약 4,100만 원부터 5,700만 원대로 시작하며 선택 옵션에 따라 6천만 원대까지 올라갑니다. 하지만 그 수준의 품질, 기술, 감성이라면 충분히 납득할 수 있는 가격입니다. 한마디로 2026 현대 그랜저는 프리미엄 세단이라는 표현을 넘어 한국 자동차 디자인과 기술의 정점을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그랜저를 타는 순간 당신은 단지 이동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의 공간을 경험하는 것입니다.